피아노 학원은 주로 학생들이 초등학생이거든요. 그래서 초등학생들이 많을 법한 아파트 상가 그리고 학교 근처를 훑어봤는데 어, 이미 그곳은 레드오션으로 많은 피아노 학원이 군데군데 분포되어 있었어요. 제가 들어갈 자리가 마땅히 없어서 학교를 염두를 하지만 조금 나와서 대로변 그리고 학원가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학생들의 동선을 좀 생각해서이고요. 역세권에서 어, 교통편이 얼마나 편리한가까지도 봤습니다. 수강생들 입장에서 얼마나 우리 학원으로 오기 용이한 접근성을 가졌는가가 가장 중점으로 생각했던 부분입니다.
저는 학원을 오픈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본 부분이 위치, 입지예요. 음, 저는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학원을 오픈을 하게 된 것이라서요. 제가 살고 있는 동네라 저희 동네를 너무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제가 원하는 위치, 제가 원하는 건물이 정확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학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학원 개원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은 사실 위치. <laughs> 어, 제일 먼저는 일단 저희 집이랑도 가까운지 확인을 했었고, 그 다음에 주변에 또 위치가 뭐 이렇게 아파트 단지라든지 아니면 학원가라든지 음, 그 주변 환경이 어떤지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위치였었어요.
주변에 다른 업종의 학원이 많은지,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 옆쪽이 음악학원 하기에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학원이 모두 모여있는 그런 빌딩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뭐 피아노가 끝나고 영어를 가고, 미술이 끝나고 피아노로 오고, 피아노 다 하고 발레를 가고, 이런 순환하는 시스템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학원이 얼마만큼 형성되어 있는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보통 여쭤보시면 대단지가 조성돼 있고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태권도, 미술, 영어 학원가들이 같이 있으면 제일 최적인 것 같아요.
피아노 학원이라고 하면 예전에는 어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학원만 있었다면 요즘에는 성인 전문으로 하는 학원도 정말 많이 있죠. 이렇게 성인들이 대상일 경우에는 이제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런 학원하고는 조금 입지가 좋은 곳의 기준이 달라지겠죠. 일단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이 비율이 제일 많을 테고, 어, 뭐 대학생도 있겠지만 성인들은 자기가 접근하기 편한 곳에 있는 학원을 찾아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역세권이 좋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보통 아무리 역세권이어도 내 동선과 전혀 상관이 없는 곳에는 가지 않아요.
이제 뭐 거주지와 뭐 직장 또는 학교, 내가 이동하는 그 동선에 있는지 그런 곳을 찾아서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회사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동네가 조금 좋겠죠.
음, 일례로 제가 아는 어떤 분이 학원을 오픈을 하였는데 이제 초등학교 정문 바로 앞에 있는 위치였대요. 근데 학생들이 늘지를 않는 거예요. 초, 초등학교 정문 바로 앞인데. 아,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이제 이 학교는 되게 특이하게도 학생들이 어, 등하교를 보통 거의 다 절반 이상이 후문으로 하는 거였고, 그리고 아파트나 학원들이 몰려있는 곳도 전부 다 후문 쪽에 있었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학교와 뭐 입지가 좋다라고 위치가 좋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저는 꼭 동선 확인을 해야 된다고 꼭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이 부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원장님들, 이제 친구 동료들 원장님들 보면 조금 동네가 안 좋다 하면 이제 출결 상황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출결 상황도 아이들이 케어가 안 되기 때문에 좋지도 않고 미납 정말 많이 발생하고요. 저희는 전혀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정말 너무 사랑 많으신 학부모님들 밑에서 정말 저희는 사랑받으면서 운영하고 있어서 정말 이 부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 레슨을 되게 오래 하면서 동네마다 분위기가 다르다는 걸 정말 많이 실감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동네는 정말 학구열이 너무 불타올라가지고 서로 이 선생님은 나만 배워야 돼 막 이런 마인드로 <laughs> 절대 소개해 주시지 않는 그런 동네도 있는가 하는 반면에 뭐 한 어머니가 이제 막 엄마들을 모아가지고 우리 다 같이 이 선생님한테 레슨 받자 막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막 다섯 명, 여섯 명이 등록을 하게 된다든지 막 이런 경우도 있고 동네마다 분위기가 굉장히 다른데 사실 이거는 직접 거기서 개인 레슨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살아보지 않으면은 <laughs> 정확하게 파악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어, 당연히 동네 학부모님 분위기 중요하죠. 좀 이왕이면은 좀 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학구열도 있으신 어머님들 계신 그런 동네로 가는 게 학원 운영하는 데 있어서 조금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어떤 곳에 학원을 보러 갔다 왔다 그러면 뭔가 조금 마음에 들었다 그럴 경우에 제가 이제 그 지역의 맘카페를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면 요즘에는 정말 무슨 동네마다 맘카페가 꼭 하나씩은 있고 여러 개가 있기도 한데 그 중에 꼭 하나는 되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맘카페에서 학원이라는 키워드로 게시글을 검색을 해보면 이제 대략적인 그 동네의 분위기가 음 조금 파악이 되더라고요.
학원을 인수인계 받으실 때는 컨설팅 혹은 직접 거래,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직접 거래는 말 그대로 학원을 파시는 분과 사시려는 분이 직접 거래를 하는 방식이고요. 어, 컨설팅 회사는 그 컨설팅 회사를 통해서 학원을 계약하시는 방법인데요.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컨설팅 회사는 일정의 수수료를 내고 또 많은 매물을 보면서 계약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직접 거래는 많은 매물은 보진 못하고 어느 사이트에서 직접 거래하기 때문에 많은 매물은 없지만 일정의 수수료가 또 없다는 거, 그렇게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또 이거는 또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조금 시간이 많으시고 또 일정의 수수료보다는 좀 천천히 알아보고 싶으시다 싶으시면 어, 직접 거래를 추천을 드리고, 또 시간이 많이 없고 많은 매물을 한꺼번에 보고 싶으시다 싶으시면 어, 컨설팅 회사를 통해서 일정의 수수료를 내고라도 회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매물들을 한 번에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인수할 시에 컨설팅 통해서 아는 원장님의 연락으로 이제 컨설팅 통해서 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컨설팅을 끼고 인수를 받게 되면 이게 아무래도 뭐 재원생의 원비 정산이라던가 이런 거를 다 해주시기도 하고, 이제 하나하나 단계, 뭐 이게 계약서가 끝났으면 그 다음에는 뭐 전화국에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세무서에 가야 되고, 뭐 교육청에 가야 되고, 이런 일정 같은 거를 정말 세세하게 다 알려주셔서 어 저는 조금 편하게 했던 기억이 있어서, 정말 뭐 이런 직거래에서 나는 사기 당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 이런 분들이 아니라면 컨설팅을 끼고 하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둘 다, 두 가지 다 장단점이 다 있죠. 저는 인수를 받아서 인수의 장점, 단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물론 먼저 인수는 원래 있던 학생을 받는 거기 때문에 기존 학생의 멤버가 수가 보장이 되어 있죠. 대신에 저희의 커리큘럼이 아니라 다른 원장님의 커리큘럼으로 공부를 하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 나의 스타일로 우리 학원으로 다시 이렇게 바꾸기 위해서는 조금의 시간이 시행착오가 걸린다는 것, 그것이겠고요. 신규는 저는 해보지는 않았지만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 처음부터 내 학원으로 내 커리큘럼으로 온전히 우리 학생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거, 그것이 장점이겠지만 단점이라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조금 단점이겠죠.
신규는 자신만의 교육 스타일이나 브랜드를 정립하고 싶으신 분한테 적합해요. 입지 선정에서부터 인테리어, 그리고 설비 등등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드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을 오픈하고 흑자가 되기까지 적자를 견뎌야 하는데요.
뭐 오픈했을 때 빵 잘 되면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인수는 기존의 인프라를 활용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출발할 수가 있어요. 어, 신규보다는 투자비가 비교적 적게 듭니다. 네, 시작부터 수입이 있는 구조로 흑자가 날 수 있는데 어, 이것은 경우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이전 것을 좋은 것을 유지시키면서도 새롭게 체계를 잡아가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많이 연구하셔야 합니다. 뭐 학원 원장이 바뀌면서 학생들이 퇴원율도 감수를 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인수를 하실 때 계약서에 도장을 찍기 전까지는 요모조모 잘 살피시고 판단하셔야 합니다. 네, 인수 후에는 또 어떻게 운영을 해나갈지 구체적으로 그려야 하는 부분이 있지요.
능력이 된다면 당연히 매매가 너무너무 좋죠. 음, 제가 앞서 이야기했듯이 입지가 좋은 곳에 학원을 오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입지가 좋은 곳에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임대료, 그러니까 월세가 매우 비쌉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건물 같은 경우는 관리비도 정말 너무너무너무 많이 비싸요. 그래서 이제 한 달에 어, 임대료와 관리비를 합치면 음,
당연히 매매가 좋겠죠. <laughs> 월세 나가는 거 너무너무 아까워요, 정말. 근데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건물주의 노예이기 <laughs> 때문에 어, 월세를 꼬박꼬박 내는 신세지만 어, 당연히 매매가 좋겠죠. 여유가 있다면. 뭐 전세로, 그러니까 아파트 일 층이라든지 이런 데 전세로 얻어가지고 뭐 운영하시는 선생님들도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꼭 이런 상가 건물이 아니어도 그렇게 아파트 일 층에다가 이제 전세로 집을 구해가지고 소규모로 교습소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 것도 되게 좋은 꿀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저는 매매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laughs> 임대료를 내는 세입자입니다.
주변 아파트 세대수보다는 저는 학교 학급, 뭐 학생 수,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세대수는 많은데 막상 학원을 다닐 만한 나이 또래의 학생들이 많이 없는 그런 경우의 동네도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학교의 학생 수- 수가 많은지 그게 저는 세대수보다는 더 중요하게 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주위 학원 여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시할 수 없는 태권도, 미술, 영어, 수학 학원 꼭 체크해 보셔야 되는 학원들입니다.
한 건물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학원 두 군데 운영하고 있는데 두 군데 다 학원 건 그냥 다 학원 건물이거든요. 저희 뭐 아래층에 수학학원, 또 여기 한 군데는 보습학원, 위층에도 보습학원, 막 영어학원 다 그냥 한 건물에 같이 있어요. 바로 앞에는 미술학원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실 되게 속상한 얘기지만 예체능 같은 경우, 특히 음악학원, 피아노 같은 경우도 어머니 그냥 어머니들이 영어학원 가까운데 수학학원 가까운데 동선 보시고 짜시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정말 너무 속상하지만 어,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분양 사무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그럼 분양 사무실에 이제 미리 이제 맨날 맨날 전화를 하는 거죠. 한 달에 한 번씩 뭐 분양 일정 나왔나요? 뭐 추첨제인가요? 아니면은 뭐 그냥, 그냥 경매처럼 낙-, 낙찰 받는 건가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신도시에 새로 지어진 아파트들 외에도 이제 뭐 이삼십 년 된, 삼십 년 이상 노후된 이런 아파트 단지들이 재개발이 또 요즘에 많이 되고 있잖아요. 재개발이 될 경우에는 그 재건축 조합 사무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조합 사무실에서 그런 것들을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제 조합 사무실을 통해서 분양 일정이라던가 분양가에 대해서 알아보실 수가 있고, 이미 다 지어졌다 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열심히 부동산에 발품을 팔아서 알아보시는 방법이 있겠죠. 이렇게 학원을 인수를 하려고 이제 저나 다른 선생님들이 말씀해주신 모든 것들을 고려를 한다면 사실 <laughs> 인수를 못할 수도 있고요. 내가 이제 신규 오픈을 하려는 지역을 정말 못 고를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저나 경험이 많은 다른 선생님들께서 이제 운영을 해본 경험을 토대로 이런저런 꿀팁? 아, 나 이런 거를 고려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것들까지 다 풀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부터 열까지 다 마음에 드는 곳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에서 보시고 좀, 아, 이거는 나도 꼭 고려를 해봐야겠다 하는 거랑, 아, 이거는 내가 그래도 조금 고려하지 않아도 감수할 수 있어, 이런 거 좀 우선순위를 정해두셔서 일단 꼭 중요한 부분들에 내가 고려한 정말 중요한 것들만 맞는 곳만 골라도 이제 인수를 하거나 오픈을 하시기에 큰 무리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